송광원 씨의 연사가 있겠습니다. 오랜만이지요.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아, 아유. <laughs> 오랜만에 또 이렇게 연사를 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브라이트 자유청년연대를 운영하는 송광원이라고 합니다. 자, 어제도 어, 광안리에서 좀 집회가 일찍, 저희가 행진이 일찍 도착하는 관계로 연사를 했었는데 어, 오늘도 이렇게 또 연사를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예. 다시 말하면 준비가 안 됐다는 소리입니다. <laughs> 자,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이 마음과 머릿속에 확실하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한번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십이월 삼일 계엄령 이후로 그 추웠던 날씨가 어느덧 지나가고 지금은 <laughs> 여름인가 싶을 정도로 더운 날씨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근 오 개월여간의 시간이 흐르는 동안 여러분 한번 타임라인을 뒤로 돌려봅시다. 광화문 광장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그 인파의 물결이 셀 수도 없을 정도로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결과가 어떠했습니까? 팔 대 영! 처참한 결과가 아니었지 않습니까? 그뿐만이 아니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말도 안 되는, 당연히 유죄해야 되는 것들이 무죄로 판단되고 이 나라의 법치가 과연 살아있는가? 라는 의문이 들게끔 하는 너무나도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자유 우파 국민들의 마음을 찢어놓는 그런 너무나도 아프고 슬픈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집회에 아무리 많은 숫자의 사람들이 모이더라도 그것은 모래성과 같습니다. 여러분, 모래성을 아무리 멋있고 견고하고 뭐 크게 짓는다고 해도 그 모래성 어떻게 됩니까? 파도 한 번이면 무너지고 맙니다. 자, 우리는 이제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십이월 삼일 계엄령 이후로 유례가 없는 숫자의 청년들이 계몽되고 거리로 나왔음에도 왜 바뀌지 않았는가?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세력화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력화를 해서 단체로서 굳건히 존재할 때에 저 여의도 세력들도 우리의 말을, 우리의 목소리를 더 이상은 무시하고 못 들은 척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 일환으로 자유대학 친구들이 창당을 선택한 것이고, 또 지금 전국 각지에서 예전에는 없었던, 참 계엄 이전에는 결코 존재하지 않았던 뭐 부정선거 파이터즈라던가 탄탄대로라던가 하는 여러 가지 청년 단체들이 힘을 모아서 뭐 선거 독려 운동이라던가 부정선거를 밝히는, 부정선거를 이런 지나가는 이렇게 무관심한 시민들에게 조금이라도 알리는 그런 운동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브라이트 너네가 시민단체 그 뭐 좋은데 그 뭐 하는 건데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윤어게인 정신입니다, 여러분. 자, 예전에는 이런 단어가 없었습니다. 저희가 이 정신을 말할 때 지금은 윤어게인 이렇게 하나로 퉁칠 수 있지만 이걸 풀어서 얘기하면 자유민주주의 수호, 자유시장경제, 반국가세력 척결, 반중 친미, 부정선거, 이렇게 길게 말을 해야 되는 게 이제는 단 한 날이, 단 한 단어로 축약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뭘 하냐, 뭘 하느냐고요? 윤어게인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길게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한 단어, 윤 대통령의 계엄으로 인해서 그가 국민들에게 전하고자 했던 그런 정신, 가치, 그런 것들이 온 국민들에게, 물론 <laughs> 다는 아닙니다. 엔피씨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오십 퍼센트의 국민들에게 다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자, 그 윤어게인 정신, 아직도 혹자는 작게 해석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밝히는 것은 단순히 인물 중심이 아닌 가치 중심, 그 정신. 자, 우리가 이승만 대통령 어떻게 기억하고 있습니까? 건국 대통령이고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낸 대통령 아니겠습니까? 박정희 대통령은 어떤 분입니까? 이 나라의 산업화를 이루신 대통령 아닙니까? 이제 그 세 번째 퍼즐이 바로 윤어게인 정신, 이 윤어게인 정신을 일으킨 윤 대통령의 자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자, 저 좌파들 잘하는 거 뭡니까? 우상화 아닙니까? 우상화. 우상화, 성역화. 너무, 너무 잘하지 않습니까? 뭐 민주화 운동, 특정 지역에서 일어난 민주화 운동, 뭐 비난만 해도 처벌하는 법 만들었죠? 뭐 특정 인물 굳이 언급하진 않겠습니다만 완전 뭐 영웅으로 만들어놨죠? 우리 우파들도 그런 거 벤치마킹 해야 됩니다, 여러분. 예, 윤어게인 정신으로 뭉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브라이트가 하고자 하는 것, 브라이트 자유청년연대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게 바로 이 네 글자에 모두 축약이 됩니다. 윤 어게인! 네, 그러면 이 자리에서 다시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저희가 시민단체라는 틀을 만들어 놨으면 그 틀을 이쁘게 채워주시는 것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회원으로 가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회원으로 가입해주시고 브라이트의 일원이 되어주실 때 그때야말로 저희 브라이트 자유청년연대가 무럭무럭 성장해서 민노총이나 각종 환경단체들처럼 정치권에서도 눈치를 보는 그런 단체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이렇게 열심히 우리 브라이트 분들도 나와 계시지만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참 한 분이라도 더 개몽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은 성원과 관심 그리고 회원 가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고요. 아, 오랜만에.